기자쇼 반지용입니다. 오늘은 파리올림픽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8월 5일 기준입니다. 지금 이미 목표치를 넘어섰어요. 원래 금메달 5개, 한 15위 정도 예상을 했는데 현재 금메달 11개, 은메달 8개, 그리고 동메달 7개. 자, 근데 이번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두고 대한민국이 총, 칼, 활의 나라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의 민족, 전사의 나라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사실 한국이 원래 이렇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유독 올해는 양궁, 사격, 펜싱 이 세 종목에서만 금메달을 무려 10개나 땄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많은 분석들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큰 배경이 있었습니다. 사실 요즘 현대 스포츠에서 그냥은 없어요. 예전에 임춘애가 라면 먹고 메달 땄어요 라고 하는 건 정말 옛날 얘기예요. 헝그리만 강조하면 안 되고 알고 보니까 어마어마한 지원이 있었는데 그 지원금의 금액이 무려 1,000억에 육박한다는 거죠. 과연 어떤 얘기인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궁 말해 뭐합니까? 전관왕 석권을 했어요. 5개 종목에서 모두 금메달을 땄습니다. 여자 단체, 여자 개인, 남자 단체, 남자 개인, 그리고 혼성. 여자 개인 은메달, 남자 개인 동메달 각각 하나씩. 펜싱은 남자 단체, 남자 개인 금메달 2개, 여자 단체 은메달 1개. 사격이 대단합니다. 여자 10m 공기권총, 여자 10m 공기소총, 여자 25m 권총 금메달 3개를 땄고요. 여자 10m 공기권총, 혼성 10m 공기소총, 남자 25m 속사권총 총 3개의 은메달을 땄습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총, 칼, 활로 금메달 총 10개, 은메달 5개, 그리고 동메달 1개를 땄다는 거죠. 말씀드렸다시피 현대 스포츠에 그냥은 없었습니다. 왜 이 종목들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궁. 앞으로 본인들의 기량을 잘 살려서 원하는 것을 꼭 쟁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가 도와드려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누구의 말이냐면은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의 말입니다. 왜 갑자기 양궁에서 현대차 회장이 나오냐? 대한양궁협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이죠. 파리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이 단체전 금메달을 딴 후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자 양궁 대표팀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로 10연속 금메달, 10연패에 성공을 했습니다. 알고 보면은 현대차에서 무려 40년간 국내 양궁협회를 후원해 왔습니다. 1985년 정몽구 현대차 그룹 명예회장이 양궁협회장에 취임한 이후에 무려 40년 동안 지원을 했는데 그 금액이 무려 500억 원에 달한다는 거죠. 어떤 노력을 했는지 찾아보면은 정 회장은 이번 올림픽에 앞서서 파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양궁 연습장과 경기장을 직접 찾아서 현장 점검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협회는 대표팀의 휴식 훈련을 위해 경기장에서 약 10km 떨어진 곳에 스포츠 클럽을 통째로 빌려서 전용 훈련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경기장과 약 300m 거리에는 선수단 휴게 공간도 별도로 마련을 했습니다. 훈련과 휴식, 이거를 확실하게 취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다는 거죠. 자, 이 외에도 선수단의 동선에 맞춰서 경기장과 식당, 화장실 등 이동 시간을 살피고 직접 걸어가면서 걸음 수나 소요 시간까지 다 미리미리 체크를 했다는 겁니다. 또한 식단을 직접 챙겼어요. 한식을 만들 주방장을 따로 섭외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협회장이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 이미 한국 양궁은 세계적인 수준이죠. 이들이 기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더 이상 웬만한 이런 상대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뭘 했냐? 훈련 기법을 개발했고 더 나아가 개인 훈련용 슈팅 로봇을 개발을 했습니다. 20초 내에 화살을 쏠 수 있는, 정확히 바람 방향과 그 세기까지 계산하는 로봇을 개발을 했는데 명중률이 평균 9.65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 양궁 선수들도 이 로봇을 이기기가 힘들어요. 일종의 AI인 거죠. 그래서 이 대표 선수들이 두 차례 연습 경기를 가졌는데 모두 패했습니다. 슈팅 로봇이 승리를 했어요. 이 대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이기기 위한 호승심을 키우다 보니까는 실제 경기에서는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왜 한국이 활을 잘 쏘냐? 뭐 고구려 주몽의 후예다. 주몽이 원래 활 잘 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건 그야말로 신화적인 얘기고요. 한국 남자 최초로 3관왕, 그리고 역대 금메달 5개로 하계 동계 통틀어서 가장 많은 금메달을 거머쥔 이제 레전드가 된 김우진 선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공정한 협회가 있기에 모든 선수가 부정 없이 동등한 위치에서 경쟁을 할 수 있다. 협회장, 즉 정의선 회장이 양궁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 어떻게 하면 세계 정상을 지킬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만들어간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미 한국의 여러 협회들 성과가 있든 없든 이걸 넘어서 자꾸 파벌 얘기 나오고 내부적인 부정 얘기 나오죠. 이게 없다는 거예요. 지난 도쿄올림픽 때 3관왕했던 안산 선수가 이번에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공정한 경쟁의 결과라면 수긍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뽑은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5관왕을 차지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이번엔 펜싱 얘기 해보겠습니다. 펜싱은 어느 순간부터 한국의 메달밭이 됐어요. 효자 종목이 된 거죠. 왜 그럴까요?
일단 지난 7월 28일 열린 남자 사브르 개인전에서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죠. 오상욱 선수는 단체전 금까지 휩쓸면서 한국 펜싱 선수 최초로 올림픽 2관왕에 올랐습니다. 이와 더불어 여자 단체전은 은메달. 무엇보다 펜싱 종주국인 프랑스를 준결승에서 만나서 무찔렀기 때문에 더욱더 값진 메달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펜싱 성공 뒤에는 SKT가 있었습니다. 일단 SKT는 2003년 대한펜싱협회 회장사를 맡았고요. 20년 넘게 펜싱 종목의 경기력 향상과 저변 확대를 위해 지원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누적 지원 금액만 무려 300억 원에 이릅니다. 20년간 300억 원이니까 1년에 15억 넘게씩 꾸준히 지원을 해왔다는 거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지난 2004년부터 올해까지 SK텔레콤 국제 그랑프리 펜싱 대회를 한국에서 개최를 해왔습니다. 이게 펜싱 선수의 산실, 사관학교가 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번 대표팀 윤지수 선수는 선수들이 쓰는 장비나 시설 비용을 SK에서 지원해주고 있다. 어린 선수들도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펜싱은 장비 비용이 꽤 비쌉니다. 즉, 돈이 없으면은 이런 장비를 구비하기도 힘든데 그걸 누가 해준다? 실력만 갖추고 있으면은 SKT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사전 모의 훈련을 통해서 실전 감각을 끌어올렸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는 태릉 선수촌 아니죠. 진천 선수촌에 올림픽 경기장과 같은 규격의 경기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마치 실제 프랑스에서 경기를 하는 것처럼 모의 시험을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지원을 해줬다는 거예요. 여기에 관중의 함성, 경기장의 조명까지 동일한 조건으로 맞춰줬다는 겁니다. 또한 이번에 현재는 훈련 파트너 선수단 7명을 별도 전담팀으로 파견을 하고 전력 분석관을 증원하는 등 경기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줬다는 거죠. 자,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의무 트레이너 2명을 파견해서 24시간 내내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를 하도록 했고, 파리 샹젤리제 인근 한식당에서 매일 점심 도시락을 배달해서 선수들이 친근한 한식을 먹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줬습니다. 또한 대한펜싱협회장을 맡고 있는 최신원 전 SK네트워크 회장도 파리 현장을 방문해서 한국 선수단을 응원하고 격려를 했고요. 최 회장은 지난 2018년 펜싱협회장에 취임을 했는데 이후 이 펜싱 경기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오상욱 선수가 이번 출정식에서 해외에서 열리는 각종 주요 대회에 걱정 없이 참가할 수 있게 해준 SKT에 늘 고마움을 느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한축구협회 엄청난 질타를 받고 있죠. 이것과 비교가 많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선수단마저 고마움을 표할 정도로 많은 지원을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펜싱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격입니다. 올해 파리올림픽에서 그야말로 한국 선수들의 메달밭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극찬한 김혜지 선수를 비롯해서 한국의 역대 하계올림픽 최연소 금메달을 딴 반효진 선수, 그리고 오예진 선수, 슛오프 끝에 프랑스 선수를 꺾은 양지인 선수, 공기소총 10m 혼성의 박하준 금지현 선수, 그리고 국군체육부대 소속으로 9월에 전역을 앞두고 있었는데 말년 병장의 신분으로 은메달을 딴 조영재 선수까지 그야말로 한국 사격의 전성시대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사격에도 알고 보니까 키다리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이건 누구냐? 바로 한화그룹이었습니다. 지난 2000년이었어요. 당시 시드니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강초현 선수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강초현 선수가 은메달을 땄는데도 소속팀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자 2001년 한화갤러리아 사격단을 창단을 했고 2002년 6월 대한사격연맹 회장사를 맡아 지원하면서 김승연 한화회장의 본격적인 사격 사랑이 시작됐습니다. 자, 한화그룹은 2002년부터 지난해까지 대한사격연맹 회장사를 맡아서 20여 년간 무려 200억 원이 넘는 금액을 지원을 해왔습니다. 2008년부터는 국내 4대 메이저 대회 중 하나인 한화회장배 전국 사격대회를 매년 열어서 선수 배출에도 힘을 쏟았다는 거죠. 자, 일단 한화그룹은 지난해 11월 대한사격연맹 회장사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한화그룹이 이렇게 깔아온 기반 아래서 사격이 이만큼 성장했다는 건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듯 대기업들의 폭넓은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펜싱, 사격, 그리고 양궁에서 지금과 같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유독 이 한국에선 기업가들이 존경받는 문화가 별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선홍공상, 이 문화가 선홍공상의 맨 마지막이 상, 즉 상인에 대해서 존경하는 문화가 한국에 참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외국만 하더라도 이 기업가들에 대한 리스펙가 대단하거든요. 이런 한국 스포츠를 부흥시킨 수많은 기업인들, 이분들 역시 또 한 명의 국가대표로서 저는 박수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